이야기 다 스킵하고 나서 그냥 있는 그 이제 그 그?
졸업시 갑자기 졸업 졸업 시험을 외치는데. 표지판 표지
어 몰라. 아니 근데 일단은 근데 몬스터 열 몇 마리인가? 걔네들 다 처리하면 끝나거든? 그러면 다시 교정한테 말 걸고 나오면 돼.
개발하기 개발이 잠깐만 있어봐. 졸업 시험 어 스킨 뭐야 이거 개발이. 어 뭐야 깜짝이야.
어? 아, 저 몬스터 나오면 그 스킬이랑 마법으로 처리해야 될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세요.
오, 아이고,
아우야 뭐야 아우야
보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민규상.
아우 아우
아,
오,
아우야 아 됐다. 아 안 됐다 잠깐만. 어
어? <laughs> 어?
어?
괜찮아. 근데 그럴 때 그냥 천천히 해라, 천천히.
아씨
천천히 하면 잘 되는 게.
어 됐다 됐다 됐다. 야 뭐야 됐다.
어?
어 hi.
스킨 좀 바꿔. 어, 잠깐만. 스킨 좀 바꿔볼게, 스킨.
야, 니 어디 있냐?
어, 나?
민규랑 만났는데?
어? 기다려.
어 뭐야 아, 교장 왜 이렇게 말 많?
아이고, 아, 이따, 이따 샀다. 어이, 어, 하이.
아,
오케이.
아우야.
어, 이라도 어디 있냐?
아,
아,
아, 있다.
아, 아. 아.
아니, 안 됩니다.
야, 민규, 못 잡겠다, 못 잡겠다. 못 잡겠다.
아, 한 개 낫겠는데.
어, 진짜? 오케이. 그럼 내가 떨어진다, 오늘. 어차피 저할 마법 있다.
어 됐다. 아 뭘 또 시험이야 갑자기.
일단, 나 따라와, 일단.
시험
<laughs>
아 이거 어디 가야 돼?
어? 일단, 성당이 일단은 좀, 좀 힘들거든. 성당이 뭐야? 일단, 성당인데, 여기 이 위에. 일단, 상자는
수련 사제 수련 사제 왜 어디서 본 것 같지?
위, 위, 위에.
수련 사제 이거냐?
한 대 때리고, 그 다음에 일단, 그, 나? 만들었어. 들어와.
경전 입장하기. 뭐야 입장하기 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아,
어, 일단은,
장태풍인가 김태풍인가 모르겠지만,
핫.
뭐야 이거? 아 이거
어, 이거 그냥 때리면 돼, 때리면 돼, 그냥. 한 방이야, 나한테.
아 데미지 왜 이렇게 구데기냐? 아 진짜
어, 아닌데?
아직 강화서 일 렙이라서 그럴걸?
존나 구데기 구데기.
오케이, 나이스.
너무 약합니다.
핫. 아유.
아, 아,
아, 조심하세요.
선생님, 여기 또 바뀌면 안 돼요, 진짜. 아, 잠깐만. 어,
뭐야? 오야 뭐야?
어, 왜?
야, 데미지 아니야?
아야.
어, 또, 김치 이거 아파.
아, 안 닿는 기분이지 이 양반아.
아, 건방지네요.
야, 잠깐, 잠깐.
어떻게 건방지게 안 박을 수 있지? 아,
아니, 칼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어, 이게 고양이 방이라고 이게 안 당해요, 이게.
아니, 고행. 아, 잠깐만. 기말고사보다 덜 고인이다.
자, 일단 좀,
고행이 아니라 고인의 방인데.
<laughs> 고인물의 방?
어, 됐다. 아,
칼 낀 고기 한판.
어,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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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아니야, 상자 안 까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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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쭉, 쭉. 에, 아니, 해, 조심, 이걸요?
먼저 들어가세요.
나 간다.
어, 자, 가자.
먼저 들어가세요. 아, 상자 안 먹었는데.
가자.
어, 몇 골이야?
가자. 막 죽여.
아, 아, 뭐야, 씨.
상자 안 먹었는데.
네? 귀 바퀴.
아, 아,
안 돼.
아, 토끼 뭐야, 이거 자동차다.
오케이. 일단은 내가 일단 불마법 좀 못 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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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안으로.
아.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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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이거 죽여야 돼.
오,
이거 발물질이에요.
아이, 금방진 거, 아, 씨.
이거. 응?
건방지게 죽었다.
오케이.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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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둘 다 먹고, 그 다음에 바로 나와야 돼.
냄비가 없어, 뭐야, 이거. 이천, 이천 골드? 야, 어디로 가냐? 밑으로 간다.
어.
밑으로 나가는 거 맞지 않아요?
아, 맞다. 백 골드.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일단, 여관, 여관, 여관. 여관 가자, 일단. 피 채워야 돼, 피 채워.
야, 피 개피인데.
자, 여관.
희한해.
피카소?
어, 독선한테 말 걸어.
엘프 여관.
독선한테 말 걸어. 여관 이용.
아, 비싼,
뭐야, 뭐야, 뭐야. 접수한다, 안 보이지? 뭐야, 내
아, 일로 오세요.
여관 이용했는데?
어.
어, 요광이요.
야, 미친 거 아니야?
쭉 올라가.
아,
그래?
나, 나
자, 쭉 가서 올라가, 그냥. 쭉.
아니,
올라가.
뭐야, 상자.
졸라 빨리.
상자 안 먹었어.
자, 하고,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네? 두 번째, 그 시원하게 갈 거야. 자, 따라와.
존나
아, 체육 좀비.
조심, 조심. 어, 따라오세요, 아저씨, 아저씨.
아니, 왜 이래 할 게 많아, 이거.
어, 할 거 그냥 거의 없어. 캐 죽이고, 뭐?
이게 바로 엘프고의 묘미.
아, 맞아. 엘프는 그냥 이렇게 그냥 바람이야.
존나 많이
야, 일단 여기 지름길, 지름길.
<clears throat>
좀,
저,
어, 여기 뭐 있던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어, 있어?
어, 상자도 못 참지.
아, 그거는 지금. <laughs>
어, 여기 상자 있다. 두 개만
자, 이쪽, 여기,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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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여기 이쪽 있어.
예? 아,
하고,
이렇게 아,
어, 나의, 예, 이쪽이요? 연락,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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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자, 일단 따라오세요. 예. 에, 말 걸어요. <laughs> 말 걸어요. 말 걸어요. 걔네들 때릴 때는 그 발전기 있어. 말 걸고 때려.
그러면 그냥
일단 여기로 가. 하고, 그다음에 일단은 그,
어,
형, 이번, 이번, 이번 그냥 없고.
입장해야 돼.
우리 입장해야 돼요.
아,
이거 일단은 근데 그, 님들은 그냥 일단은 그냥 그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내가 그 그냥 쭉 갈게.
아,
내가 쭉 갈게. 그냥 멈춰, 멈춰 그냥 놀고 있어, 니네.
끝났다는 맞추는
아니, 쓰마.
버스 대단하네. 거의
한 방.
아, 씨발.
돌진은 못 참지.
야, 오케이, 한 방.
아, 별사탕.
맞다.
아, 야, 별사탕 데미지 왜 이렇게 약함?
맞다. 아니, 그,
예.
아, 저거.
아니,
아니, 근데
그걸로
별사탕 데미지.
저거, 펜던트 눌러서, 펜던트 눌러야 돼.
약해요. 아,
펜던트로 이마 뽑혀야 되는데?
아, 별사탕 데미지 구데기네. 잠깐만.
응.
살살 녹네요.
아, 야, 클로가 더 심어버렸다. 아, 씨야, 뭐야?
아, 어, 오케이.
아,
상자, 상자는 못 참지.
아, 바나나, 아, 바나나,
강화석. 예, 저 뭐야. 응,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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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한개 털고 가.
아, 바나나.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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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오, 저거 뭐냐?
어, 여기 상자 있다.
잡았다.
아, 덩치가 너무 큰데?
저거 돌진합니다. 조심하세요.
아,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네. 음, 오케이.
아, 씨.
돌진하는 거니까 무시해야 되는데 죽어.
그치. 오,
바나나, 바나나. 환경오염. 아, 오, 씨발.
어, <laughs> 됐다. 어휴. 아, 나 일단은 근데 저기, 일단 이쪽으로 들어와가지고
항상 상자가 있는지 살피,
어, 상, 어, 상자는 못 참지.
이제, 어, 저기요.
아, 없잖아.
아, 상자, 상자 없을걸?
상자가 있을,
이,
아,
무조건 한 개는 있지 않을까? 여기 있는데.
없어, 이 중에 여기, 어, 있네, 있네.
어디로 가?
어, 이제 여기, 어,
어디로 가야 하오?
아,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갔어?
찾았다. 냠,
아,
아, 왜 이리 느려?
뭐야.
강화석.
종건
강화석이 뭐냐?
어?
강화석 검을 강화할 수 있어요.
아, 존나 단순하네. 실망이다.
거의 기적이가.
어? 이, 어, 소영이 저번에 열 번, 열 번만 해야 돼.
호랑이 샤먼, 나르샤.
열 번 이상. 그냥 계속만 해, 계속, 계속.
세 번만 하면 되던데.
있다라고?
에, 그래?
엘리트에 대하여. 어쩔 티비.
아, 네 번이구나.
어? 기다려봐. 나 상자를 못 해.
어쩔 티.
냠, 맛있다.
언제 오는데?
어, 왔어.
뭐 계속 말을 걸어야 되는 거야?
어.
예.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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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확률입니다, 확률.
일단, 만들었으니까 일단, 씨? 말 걸고, 스토리 끝나면 다시 말 걸고 들어와.
저 누구냐? 저 누구냐? 주의원.
몰라.
아, 정말 저급하다.
주의원.
너 치타 샤먼이야, 치타 샤먼은.
나 사자가 좋은데.
아니, 샤먼 뭐냐, 진짜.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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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야, 나가, 나가, 나가. 야, 다른 사람 들어왔다, 갑자기.
음, 있어봐.
끝났어요.
아, 잠깐만.
샤먼이 왜 안 와, 갑자기.
스토리.
어, 예, 이 번 걸어놓는다. 이 번 일.
잠깐만 있어봐. 아, 스킵하고 싶어. 입장하기.
아, 됐나?
일이라고?
응,
해치웠나? 어, 해치웠다.
일이요, 일.
일.
해치웠다.
자,
아,
아, 던전 왜 이렇게 많냐?
나 근데, 근데, 이런
아, 피 안 뜨구나.
아니,
데서 근데 그, 아니, 이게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되나? 그냥 내가, 내가 좀 도와줄 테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라.
아니 던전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던전은 파이터냐, 이거?
어.
오, what the fuck.
아씨.
눈에 펜타 비슷한 게임 넘기고.
아, 공천에 용 아, 넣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됐다. 아.
어,
어, 잠깐만. 오.
어, 야, 오!
이, 안 죽었다, 아직. 아, 야.
상자는 못 참지. 아니, 바나나들이 왜 이렇게 쓰냐?
에이.
잠깐만, 야. 실화냐? 어, 상자, 상자는 못 참지.
자, 들어간다.
잠깐만.
자, 공수전.
아, 상자 깔래 했네.
자, 때려, 때려, 때려. 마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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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법 가라, 마법 가라, 마법, 마법.
이거 장,
튀어, 튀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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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럴 때 이거, 이거 내가 각성해.
다구리엔 장사 없다고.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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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 좆된데?
아, 뭐야, 뭐야.
어때요?
어, 각성했다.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튀어.
어,
한,
어,
비파.
오케이.
아, 벌써 두 번째가 됐네.
자, 일단은, 일단,
아, 무기 못 바꾸냐? 이거 너무 구데기 아니냐? 이거 무기가?
어, 안 돼.
아, 다음은 손 하나인가요?
어,
오케이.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손 하나.
일단 올라오시고.
인형극을 왜 하는데 갑자기 하지 마.
근데 손 하나 하면 여관 갔다가 여관, 여관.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어, 어,
예.
어, 좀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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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아, 맞네.
아니, 어, 나왔네, 나오셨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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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일단 저택 가자, 일단.
이동하기.
이동하기.
좀 개비싸지.
안 나와. 그냥 펜던트 눌러봐.
피아노 자동이냐?
펜던트, 펜던트 좀 눌러봐라. 펜던트, 펜던트.
어, 보라색.
어,
네.
너, 앵기는 꼭 넣어야지.
은행 간다. 은행 계속 나 스펠
어, 맞네.
에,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은행 아니야, 은행 아니야. 은행은, 좀,
아, 뭐야, 별사탕이.
야, 얼마나 현질했냐?
별사탕.
현질 얼마나 했길래?
뭐가?
어? 라이더, 라이더. 라이더.
아, 이거?
아, 비급여.
무과금입니다. 저, 저 좋은 거는, 저 좋은 거는 무과금입니다.
에? 말도 안 되는데?
음, 진짠데요.
아, 뭐가
아, 못 믿으시네.
아, 야, 사탕이
네? 내가요?
어떻게 해야 돼?
어, 일단, 어, 잠깐만.
이게 선은 하나 갔다 될 것 같은데, 남선지 먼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금수 선생님, 마법 선생님. 아이, 마법 선생님이 내가 어떻게 네 개야.
에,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야, 말 걸면 좀, 좀 느려져. 일단 따라와.
와, 공창만 라이더 없어.
아, 그죠.
악몽 라이다 지금.
나도 현질 했다.
그래, 대중교통, 대중교통 이용하자.
어, 상관없잖아. 내가 괜찮아서.
어, 열세 개만 더 모으면,
진짜.
딴, 말 걸어, 말 걸어, 말 걸어. 어,
남선생
어.
아니, 인형, 인형, 소극장 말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인형들,
깜짝이야.
어. 아, 아, 그 팀하니까, 아, 근데 힐레가 누가 돼?
아, 설마 이거 싸워야 돼?
진짜.
어, 맞짱 까야 돼. 어쩔 수 있어.
방어기.
맞짱 까야 돼.
아, 뭐 솔로인데? 잠깐만.
싸워보겠습니다.
어, 솔로 해가지고 님들이 좀 잘해야 돼, 이번에.
싸워보겠습니다.
아, 이 공산이 깨고 온다.
아,
근데 피가 너무 개피잖아.
훈련해야
피가 너무 개핀데, 나?
어쩔 수 없지, 그건.
피가 너무 없어, 나. 아, 야, 칼 너무.
아, 칼 강하고 와야겠는데?
그니까, 야, 데미지 더럽게 안 나는데.
어, 네 개 정도. 뭐, 한번 강화해야 돼. 돈 모아야 돼. 어.
하지만 깼다.
어,
솔로로 단련된 실력.
아니, 기사 왜 이렇게 좀 세냐?
야, 기사.
공방만 하는데.
내가 알던 그 무과금 기사가 기사가 아닌데.
아, <laughs> 아,
진짜 기사는 전설이다.
그 기사보다는 좀 세, 여기는.
아, 기사 빼고 쓰고 싶다. 아, 아, 기사, 기사만 빼고 있어.
진짜입니다, 기사.
아, 기사 안 쓸 거야.
어떻게 됐어? 졌어? 졌어?
한번 봐달라니까?
어, 기사만 좀 빼고 쓸게요, 진짜.
어림도 없지.
레벨 스킬. 어, 어, 어.
어, 어, 아,
아, 깼, 아, 못 깼, 아!
어, 어, 왜, 왜, 왜.
아, 해치웠나, 진짜.
깼, 깼, 깼?
아, 아니요, 못 깼어요.
아, 찬영이는,
야, 야, 한 대 남기고 못 게임, 아, 씨.
아, 회복하고 해주세요.
아, 씨. 실화냐?
그럼 기다릴게요.
아, 진짜, 해 안 치웠나?
아니, 왜?
아, 진짜 사망 세우면 안 되는데.
아, 난 또 강화, 난 강화시키고 가야겠다.
해치웠나?
야, 강화 어떻게 함?
예, 강화석 그거, 대장장이.
어? 대장간, 대장간 가야 돼.
아, 가서 라이더 하나 사놔야 된다. 나 같은 서민들은 라이더가 필요하다고.
어, 아니. 아따, 찬영. 아니, 근데 그 라이더 있잖아. 그 생각 라이더. 그거는 그냥 그냥 깔끔하게 깔면 그냥 되던데?
야,
픽스를?
아, 얘가 왜 대장장이야. 불편하다. 아, 얘 너무 학교 생활에서 너무 고통받았는데 때문에.
아, 하얀 깨야 되는데.
아, 좋네. 아, 아, 욕하면 안 된다. 아, 어, 욕 쓸 뻔했다. 강화, 강화 안 해도
어, 다섯 개나 깨야 되는데.
강화해야. 강화, 아, 강화석
이게 나연검에서
뭐야.
네 개야.
좋은 돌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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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야, 아니, 근데 그,
아, 강화석 네 개라고 안 되는데 깜짝 놀랐어.
여기
야,
어, 찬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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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영.
강화석 한 개 있다, 여기, 여기 한 개 있어요.
왜?
아니, 근데 그 서버에,
여기 하나 있어.
이래고 내가 어, 있다.
서버에, 잠깐만,
잠깐만, 개꿀.
강솔리한테 물릴 수 있어.
아, 야, 잠깐만.
이득이야?
이거 다 나왔네. 헬멧 얼마냐?
아, 한 개밖에 없는데 강화석 못 사나요?
아, 쓸만한 거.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해보자.
아,
들어가자.
아, 설마 이거 못 깨면 엘프고 접는다.
아, 이거 못 깨면 유튜브 접는다. 어, 미안해.
아, 설마 이거 못 깨겠어.
조크야, 조크, 조크, 미안해.
오, 내가 미안해.
조크야, 조크.
내가, 내가, 내가,
오, 형, 형, 형. 내가 잘못했다. 아, 형, 형, 형.
어, 얘 아까보다 더 잘 싸우는데? 자신감.
어?
아, 왜, 왜 옷방 더 세진 것 같지?
아, 아파, 아파, 아파. 어, 그러니까.
어, 강화를 하면 더,
어, 안 돼. 아, 아, 돌진하지 마, 임마. 아, 왜 자꾸 돌진해? 아, 나, 나한테 나 나한테 관심 있나?
아니, 거의 둘이네. 아, 진짜.
뭐 내가 뭐하는지 알아. 나 그냥 죽고 있어, 이 자식아. 아!
어쩌라고, 이 새끼야.
내가, 뭘, 야, 감사합니다.
어, 깼다, 깼다, 깼다. 야, 깼다, 이 자식아.
스카이더 비싸.
아, 잠깐만요. 저 못 깨고 있는데요.
아, 건방지게, 진짜
아,
빨리 깨세요.
건방지네.
빨리 깨세요.
아이, 또 죽었습니다.
아, 제가 좀 기다려주세요.
또 죽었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이 자식.
기다려주자.
아, 쟤 건방진데.
뭐야, 이거
실망이다.
오늘 안에 깰 수 있나?
건방지게 생긴
안녕하세요.
오늘 안에, 오늘 안에 깰 수 있나요?
실망입니다.
아니, 너무
에, 오늘 안에, 나가죠, 오늘 안에.
아,
화염버블 뭐예요?
아, 귀엽다.
아, 빨리 난이도 화단 상자 많다.
야, 나와?
아니, 일단, 그, 일단 돈 모아야 되잖아.
예?
아직도 못 깼어?
예, 아직도 못 깼습니다.
돈 버는 거지. 돈 버는 거지.
어, 은근히 그리고
깨고 싶어요, 저도. 저도 깨고 싶어요.
야,
칠백일
아, 저거 하지 마세요.
왜 귀엽다.
아, 별로 안 귀엽네.
아, 야, 취향 좀 해라, 이거.
아, 귀엽네요.
돈 많아?
기다려준 다음에,
어? 일단 사만 원부터 좀 모으자, 나는. 사만 원 모아야 나.
왜?
말보다. 어? 어? 따라와, 따라와, 따라오세요. 난,
아, 에반데.
이렇게 들어가야 돼.
아세이.
<laughs>
히어.
아세이, 아세이.
진짜 잘해.
아세이 원위치.
아,
어, 깼다.
일단 해고,
깼어요.
오케이.
정말 리얼 찐빠다운
깼어요.
어, 어,
조합이었다.
깼어요.
찾아오세요, 공장으로.
깼어요. 아니, 깼다고.
이거
네, 형 출근 시.
뭡니까, 상출근 씨?
다 어디 갔습니까?
I say 오로치.
다 어디 갔습니까? 여기 있네.
팔. 팔.
없어요.
네?
어, 아니다.
팔십원. 자, 자, 하나 시작한다. 우리는 일단은 그냥, 일단은 그, 아니, 가만히 있으라, 그냥.
아, 뭐야, 이건 뭐야.
아,
어, 아니야. 먼지야, 먼지야. 집 만들기, 집 만들기, 집 만들기 시작해.
난 돌진하겠습니다.
잠시만. 아,
어, 잠깐만. 아, 아니, 상자야. 상자 아니구나, 이거.
저 상자 아니야? 상자 맞네.
와!
왜 이렇게 생각해 계십니까?
야, 어, 좋아.
밀지 마라.
그치? 어우, 오, 형님, 이제 그냥 상자 무더기로 나오는 거 함부로 때리면 죽지. 상자는
아, 임.
어, 오케이.
아, 고수 너무 많은데, 지금.
오, 뭐야, 이거. 따위, 나,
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자,
아, 이런 거는 껌이지.
되게 껌이라고요?
당연하지.
껌이요. 맛있죠? 껌 맛있죠?
아, 명체 때문에 잘 안 보이지만은, 건지는 할 수 있습니다.
자, 자, 들어간다.
어,
가? 가봐.
건진, 건진.
상자 또 있어? 뭐야, 이어지네?
이거는, 어, 쭉쭉쭉쭉 하고, 이제 밑으로 쭉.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지금. 일단, 올. 들어가자.
타이밍 오지네요. 어, 상자 먹어야 되는데, 아,
야, 야, 일단은, 잠깐만.
아, 이거를 놓친다.
건방지네요, 진짜.
적응이 안 돼 있네.
야, 잠깐만, 잠깐만. 야, 그, 걱정 말고, 딴 데 이제,
오, 야, 잠깐만. 가고 싶다.
음,
상자 많이 좀 나온 데 있거든? 야,
뭔가 가고 싶다.
오, 있는 줄 알았네.
야, 가지마, 가지마.
아,
일단 죽어, 여기 진짜.
상자는 못 참지.
점?
아, 겹쳐서 안 보여. 어, 됐다.
살려주세요. 왜 나와버리고 와.
예.
야, 이거,
아, 됐다.
아유, 씨.
야, 이백 골드, 야.
어, 어, 제가 미안합니다.
야, 야!
아,
야, 저것도 죽었다.
이걸 죽는다고?
튀어, 튀어, 그냥? 튀어, 빨리.
어, 치유가 안 되네. 왜 안 되지?
아,
됐다.
아, 치유도. 응.
아, 진짜. 안 먹어, 안 먹어. 오, 상자. 어, 뭐야, 아니야.
야, 하지 마, 하지 마.
아, 뭐 하세요?
이 비밀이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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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찾아, 찾아. 야, 어.
저거야?
아,
뭐야, 야. 뭐야, 잠깐만.
아이, 아이, 뭐해?
아니, 잠깐만.
아이, 아이, 아이.
아,
아니, 저- 야, 근데 혹시 근데 황출근이 김동영이야?
음.
어, 황축은 김동영.
아, 이거야, 김동영이었어.
아, 이거 나중에 본, 본명 나오는 거 다, 으, 해야 된다.
응.
진짜.
출발하시죠.
아, 됐다. 스타, 스타트. 어차피 나 근데 일단 근데 님들이, 님들이 이제 마리오넷
뭐야, 이거.
아, 코로나가
해주고
어, 뭐야, 이거.
뭐,
내려.
그냥,
아니, 어글, 어글, 어글. 어글을 끌었다.
그냥,
아! 다시.
저거 맞으면은 방향 감각 잃어버립니다.
인형을 때리는 거 아니야?
네, 서누나, 아, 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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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뭔데, 뭔데?
잠깐만.
뭔데, 뭔데? 아, 아,
와, 진짜.
오,
네.
와, 죽었어.
아, 엘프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오케이, 나 죽였다. 아이,
한 대 맞췄다. 어우야.
아, 형, 형, 누나구나.
어,
여자한테 왜 형이라 하죠?
네.
아, 누나 한 번 맞았, 아, 이 진짜 에바야.
잠시만요. 오,
아, 어, 야, 아, 잠깐만, 야.
나 왜 죽어?
<laughs> 죄송합니다.
아, 형, 어라?
어, 야, 죽여.
아니요.
나도 빨리
어, 괜찮아. 우리 한번 뻔뻔 안 해.
네. 나는,
우리 더 끄면 되다.
오, 형님.
전, 전 어그로 끄겠습니다.
역시 공찬형협의회.
길드가 다 붙었어.
전 어그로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어우.
오!
한 명 뭘 보지?
오, 갑자기 왜 죽어?
어, 잠깐만.
아니, 왜 뒤져? 왜 죽어? 오, 왼쪽 뭐야?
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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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
아,
<laughs> 다구리 당하는 공찬.
아, 진짜. 아, 아,
야, 공찬형협의회.
아, 공찬 피지컬 보여주세요.
아,
에반데.
아, 음.
아, 아깝다.